안녕하세요. 닥치고 익절입니다. 다들 한 해 마무리 잘 하고 계실까요? 벌써 오늘을 마지막으로 2024년도 끝나가고 있습니다. 최근에 또 많은 일들이 있었죠. 그중에는 또 연말도 연말이지만 지난 주말 제주항공 여객기 참사가 있었는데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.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. 그리고 올해도 꾸준하게 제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. 내년에는 모두가 건강하고 하는 일들도 전부 잘 되시고 행복만 가득하시길 기원합니다. 저 또한 앞으로 더욱 정진해서 지금 같은 어려운 시장에 함께하고 계신 모든 구독자분들에게 많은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오늘도 연말 맞이 급등 유력한 코인 하나 가져왔는데 일단 최근 수익률부터 오픈하고 시작하겠습니다. 현재 시간은 12월 31일 화요일 오후 1시 35분이고요. 영상 게시 날짜 잘 보세요. 12월 26일 지난주 목요일에 영상에서 언급드렸던 종목부터 공개하겠습니다. 무료 정보방에서는 더 많은 급등 코인들을 실시간으로 잡아드린다고 말씀드렸죠. 바로 하이브였습니다. 보시면 차트 똑같이 생겼어요. 잘 보세요. 그리고 당장 어제였죠. 타점 잡아드린 지 단 3일 만에 시세 분출 뿜어주면서 50% 가까이 폭등했습니다. 정보방에 계신 분들께서는 딱 어깨 부근에서 한 30%에서 40% 사이에 익절하신 겁니다. 지난주에 정보방 입장하신 분들 진심으로 수익 축하드립니다. 자, 이어서 12월 30일 바로 어제죠. 에이셔 16%랑 자, 오늘 아침 10시쯤에 IQ 16%, 12 8%까지 추가적으로 챙겨왔습니다. 이번에도 저 믿고 따라오신 분들 진심으로 수익 축하드립니다. 자, 여러분들도 지난주에만 들어오셨어도 최근 수익률만 합쳐서 거의 70%에 가까운 익절 같이 가져가신 거예요. 자, 그 외에도 당장 내년부터 단기 급등 나올 만한 그런 다양한 종목들 제가 적극적으로 매수 시작할 거니까 지금 바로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한번 입장해보시고 곧 다가올 상승장 준비 미리 맞춰 두시길 바랍니다. 자, 일단 본론으로 바로 넘어가서 자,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은 스트라티스예요. 자, 당장 어제부터 입장하신 분들은 지금도 이미 선 매수 들어가 있는 상태죠. 자, 보이시죠? 31일 오늘 녹화 전에 미리 들어갔습니다. 스트라티스도 조만간 단기 급등할 가능성 굉장히 높으니까 소액이라도 한번 매수해보시고 최소한 수익률이라도 꼭 체크해보세요. 자, 먼저 단기로 접근하기 위해서 4시간 봉으로 보도록 할 거고요. 스트라티스는 최근 막대한 양봉 거래량과 함께 정말 폭발적인 상승이 나와주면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전형적인 삼각수렴 패턴이 형성되었습니다. 자, 이 수렴의 고유 특징으로는 이 수렴 안쪽에서 보이는 것처럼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다가 수렴 끝에서 높은 확률로 위로 강력한 돌파를 보여주는 그런 특징을 갖고 있어요. 자, 일단 최근 움직임부터 살펴보자면 이 밑에 주황색 120일 이평선과 파랑색 200일 이평선 밑으로 한 차례 돌파를 해주는 듯 싶었지만 이 추세선 하단과 이 95원 이 매물대 지지를 동시에 받고 다시금 상승을 보여주었죠. 그 다음에는 또 이게 저항이 나올 자리에서 저항을 맞고 이게 떨어졌어요. 떨어지고 최근에 다시 하단 추세선을 터치를 하고 반등 중이죠. 자, 근데 이게 굉장히 유의미한 움직임일 수 있는 게 하단 추세선과 요 이평선들이 겹치는 요 구간에서 정확하게 터치하고 반등을 해줬기 때문에 지지 힘이 상당히 견고하다라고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만큼 상승 추세가 매우 강력하다는 거고요. 자, 그리고 또 한 가지 수렴 특성상 끝으로 갈수록 거래량이 점차 증가하면서 이렇게 급등을 하게 되는데, 자, 지금 보이시죠? 아래쪽에 거래량 보시면은 빠지다가 다시 이렇게 올라가고 있어요. 여기까지만 설명드려도 다들 눈치채셨을 겁니다. 자, 추가적으로 조금 더 큰 스케일인 요 일봉 차트도 한번 살펴볼게요. 일봉 차트 보시면, 자, 스트라티스 지금 모든 이평선들이 다 정배열되어 있죠. 5일, 20일, 60일, 120일, 200일 이렇게 정배열이 되어 있어서 지금의 이 상승 추세 또한 앞으로 더욱더 지속적으로 끌고 갈 가능성이 정말 높은 겁니다. 자, 그리고 빼놓을 수 없는 요 거래량 이제 보시더라도 형성된 직후부터 이게 대량의 양봉 거래량이 유입된 것에 비해서 하락하는 구간 있죠. 이때 이 조정에서의 빠져나간 거래량이 거의 없는 수준입니다. 자, 이거는 오로지 개미들의 패닉 셀이고 개미 털기예요. 그래서 세력들이 개미들의 물량을 다 받아먹고 다시 가격을 끌어올리겠다라는 그런 의도가 담겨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가짜 하락을 다 맞춰놓고 개미들이 좀 충분히 털린 다음 이 스트라티스는 단기적으로 전고점인 요 140원대까지는 이제 1차적인 수익 정말 가볍게 노려볼 수가 있겠습니다. 지금 가격부터 보시더라도 거의 25% 수익률이고, 여기에 더해서 최근에 쌓여있는 요 막대한 양의 양봉 거래량들까지 요 세력들이 소화를 하기 시작한다면 뭐 140원은 당연히 뛰어넘는 그런 폭등이 나와줄 수 있는, 지금 여러분 연말이죠. 연말에 무조건 잡으셔야 돼요. 절대 놓치면 안 되는 그런 기회 매수 타점이 되는 겁니다. 자, 저는 요렇게 좀 매순간 좀 철저한 분석과 그런 근거들을 바탕으로 투자한 결과 2024년 한 해 동안 이렇게 엄청난 성과를 이루어냈습니다. 그리고 이 성과는 저 혼자만 이룬 게 아니라 정보방에 계신 모든 분들이 함께 이룬 결과물입니다. 그래서 내년은 이보다 더한 수익률 함께 가져가 볼 계획이니까 고정 댓글에 달아둘 링크 클릭하시면은 바로 100% 무료 입장이 가능해요. 물론 오셔서 직접 돈 쓰면서 매수 안 하셔도 됩니다. 일단은 제가 드리는 정보들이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는지 안 되는지, 정말 수익이 나는지 그런 것들을 먼저 가볍게 체크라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다들 올 한 해 정말 고생 많으셨고 그럼 내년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감사합니다.